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은 이 배추밭에요. 그 배추 모종 옮겨 심고, 심고 컵을 씌우는 거 확인 좀 하려고 그럽니다. 이제 삼 일인가 되었으니까 이 컵을 벗겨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어우, 잘 살았습니다. 그죠? 이것도 잘 살았고요. 이 제가 작년에 처음에 일부 이 종이컵 농법을 해봤던 건데 사실 좀 번거롭습니다. 그리고 이 종이컵도 그냥 공짜로 생기는 거 아니고요. 돈 들어가고. 그런데 이 모종을 잘 살려야 되지 않습니까? 조금 번거로운 거 감수를 하는 게, 아, 이거는 조금 더 잎이 녹았는데, 아, 이것도 저 잎이 한쪽 그 전이파리가 약간, 약간 녹았네요. 어차피 이 모종을 잘 살려야 되니까 두 번 심는 일이 안 생기는 것만 해도 참 효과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어우, 이건 완전히 녹았다. 너무 늦었나? 한 개 완전히 녹았네요. 예, 이제 계속 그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이제 배추에 저 종이컵을 전부 벗겼습니다. 제가 배추를 삼 일 전에 심었고 사 일 전에 심은 것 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이 종이컵을 그 언제 벗겨 줘야 되나, 벗겨 줘야 되느냐. 이틀 반에서 삼 일 안에 종이컵을 전부 벗겨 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더 이상 사 일이 되면은 안에서 종이컵 안에서 이 배추 모종이 망가지는 게 생기는 것 같네요. 어, 이틀 반에서 삼 일 정도에 이 종이컵을 벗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주 잘 살았잖아요. 이제 막걸리 농법으로 농약 안 치고 이 배추를 재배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무 발아가 상당히 잘 된 것 같습니다. 가끔 빈, 아, 밑에 아래에서 올라오고 있네요. 가끔 이 빈 구멍이 보이기는 합니다만은 이 정도면 대체적으로 발아가 잘 된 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. 제가 이 무시를 뿌리면서 뭐 장마 끝이니까요, 흙이 떡이 돼 가지고 제대로 덮어주지도 못하고 막 자꾸 우리 집 선녀는 무 파종이 늦었다고 닭달라 하고 그래서 뭐 대충 뿌렸거든요. 그런데 발화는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무배추 밭요. 또 막걸리 농법으로 농사를 지어 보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